안녕하십니까? HSK 3급 문장 배열 연습 다섯 번째 강의입니다. 네, 수양보어입니다. 이번에는 보어를 좀 묶어봤는데요. 보어는 일단 위치가 서술어 뒤에 붙죠. 모든 보어가 서술어 뒤에 있습니다. 자, 앞에 했던 것처럼 단어 뜻을 먼저 보면 나, 그리고 이 책, 一遍 한 번, 看过 동사 뒤에 过 붙으면 뭐뭐 한 적 있다. 看이니까 본 적 있다. 예쁜 우리말은 나는 이 책을 한번 읽어본 적이 있습니다. 나는 주어고요. 그리고 읽어본 적이 있다, 읽다는 우리말이니까 넣은 거고요. 본 적이 있다 서술어죠. 그리고 이 책을 목적어고요. 한 번은 어디 들어간다고요? 읽어본 적이 있다 뒤에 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중국어는 我看过一遍这本书.我看过一遍这本书. 네, 다음 정도보어입니다. 마찬가지로 서술어 뒤에 붙어 있고요. 보통은 형용사 뒤에 붙어서 극도로 뭐뭐하다, 어느 정도로 뭐뭐하다라는 뜻을 나타내는데 安静 하면은 조용한, 大厅 로비, 그 다음에 바로 형용사 뒤에 붙는 极了, 극도로 뭐뭐하다. 네, 이 문장은 좀 쉽죠? 로비가 굉장히 조용하다라는 중국어인데요. 大厅安静极了.大厅安静极了. 자, 그 다음 방향보어입니다. 서술어 뒤에 붙어서 서술어가 이쪽으로 오는지 저쪽으로 가는지 그리고 어디서 나왔는지 들어가는지 이런 등등의 방향을 묘사해 주는데, 자, 단어 보면 그녀, 跑 동사 뒤에 바로 보어가 붙어 있네요. 얘는 아예 붙어 있으니까 달려 나오다죠. 그리고 教室里 교실 안, 从은 어디로부터. 네, 전치사는 전치사 뒤에 목적어가 붙죠. 이렇게 从教室里 한 덩어리로 묶어야 되고요. 그리고 跑出来인데 전치사 구의 위치는 전체 서술어 앞에 붙습니다. 네, 우리말은 그녀는 교실에서 뛰어나왔다. 교실에서부터라는 의미가 될 거고요. 주어는 그녀는 뛰어나왔다가 서술어고 그리고 교실에서부터가 전치사구입니다. 이 문제 자체는 전치사구의 위치에 대한 문제인데 방향보어가 나와 있어서 한번 써봤습니다. 她从教室里 교실에서부터 跑出来. 그리고 방향보어 같은 경우는 3급에서는 보통 이렇게 동사와 붙어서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자체의 순서보다는 지금 한 것처럼 이제 전치사구가 어디에 붙는지, 목적어가 어디에 붙는지 다시 한번 보시면 되고요. 뭐 아주 3급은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안 나오기 때문에 이 전체 위치만 잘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결과 보어입니다. 주어인지 모르지만 나, 그리고 干净了 깨끗해졌다. 그리고 把가 붙어 있네요. 얘는 집. 把가 붙어 있는 건 뒤에 있는 거 목적어는 정해져 있죠. 그래서 집을. 그리고 打扫는 청소하다. 자, 把가 붙어 있는 건 주술목 구조에서 목적어가 앞으로 당겨오면서 把를 한꺼번에 같이 붙여서 나오기 때문에 이때 서술어가 뒤쪽으로 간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이 단어들로 예쁜 우리말을 만들면 나는 집을 깨끗하게 청소했다. 나는 주어 청소했다가 서술어인데요. 깨끗하게 청소했다라고 우리말은 쓰지만 중국어에서 이걸 보어로 가져가기 때문에 청소한 후에 그 결과가 깨끗해졌다 이렇게 붙어야 됩니다. 그리고 집을은 원래는 목적어가 서술어 뒤에 나와야 되는데 把를 가지고 지금 앞으로 당겨야 되니까 我 그리고 집을 把房子 먼저 쓰고 그 다음에 打扫干净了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我把房子가 얘는 전치사구인데 목적어고요. 그리고 打扫 청소하다 그 결과 干净了 깨끗해졌다. 把자문에 대해서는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문법에서 把만 가지고 따로 설명을 해둔 부분이 있으니까 그 부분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결과 보어도 어떻게 표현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가능보어입니다. 가능보어는 뭐뭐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로 해석하고요. 여기서는 나 그리고 懂은 이해하다, 看的 보다, 봐서 어떤지죠. 그리고 中文小说 중문 소설. 나는 중문 소설을 봐서 이해할 수 있답니다. 看得가 나왔을 때 뒤에 이렇게 보어가 붙어서 보고 이해할 수 있다로 해석을 해야 되죠. 네, 나는 중문 소설을 알아볼 수 있다. 중국어로 하면 나는 주어, 알아볼 수 있다가 看得懂 이 부분이 서술어 보어가 같이 붙어 있는 거고요. 中文小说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네, 보어가 중국어에서는 묘사성을 좀 디테일하게 해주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어 부분 좀 완벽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꼭 연습을 해두시고요. 보어를 다 따로따로 나눠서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꺼번에 묶어서 이 보어를 서로 비슷한 형태는 비교하는 것까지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어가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러면 보어를 가지고 연습하는 작문은 여기서.